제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놀아볼 건데요. 먼저 그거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죠. 여기 진짜 가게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른 데가 두 군데나 있습니다. 바로 바로 여기와, 아니 세 군데네. 여기와 여기입니다. 저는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닥치고. 아! 왜 이렇게 흐리게 보이지? 밤이니까? <laughs> 이렇게 통로도 있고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 볼게요. 여기로. 그래서 낙서를 엄청 많이 했어요. 이렇게 가볼게요. 이거는 아주 미끄럽고 이렇게 회전하는, 회전해요. 이렇게 여기가 시작점인데 여기가 시작점인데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회전해요. 가볼게요. 이야! 너무 빨라! 이렇게 바닥에 닿게 됩니다. 이제 얼굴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도 갈 수 있어요. 가볼게요. 이야! 옛날엔 여기를 한 발짝도 못 갔거든요. 감옥이다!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이번엔 그 옆에 있는, 여기 올라가면 생기는 또 옆에 있는 이거를 타보겠습니다. 정말 여기 계단으로. 여기는 완전 울리는 곳이고, 이렇게 써있어. 동그래요. 아! 후! 여기 스탑! 이라고 써있네요. 저기서 제가 이렇게 이것도 회전해서 온 겁니다. 네, 이제요. 제가 어떻게 아까 거기에서 돌았는지, 돌을 때 거기가 막혀 있으니까 어두울 거 아니에요? 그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현지야 사랑해? 어쨌든 갑니다. 어두워.
저 바다 여기 귀가 너무 아파요. 여러분 이제 잘 시간인데 이제 59분이라서 이제 다음 9시잖아요. 그럼 제가 9시 반에 자야 돼가지고 이제 30분만 놀고 가야 되겠습니다. 네. 아니 31분만 놀겠습니다. 여기로 올라가 볼까요? 아까 거기입니다. 이거 카메라 놓고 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싹. 됐습니다. 어떤 모르는 아이가 제 핸드폰을 만졌어요. 사과도 안 하고 저 영상 끊길 뻔했어요. 막 만져가지고 제가 놀랐잖아요. 완전 어이없어. 허락도 없이. 참. 올라가는 거 보셨나요? <laughs> 정말 대단해 언니. 이런 사람. 아니면 친구면 감사합니다. 전 9살이라고 분명 말했습니다. 올라가 볼까요? 해볼까요? 자, 여러분, 저 자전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를 타보자. 자전거를 타보자. 지끌지끌거리는 내 눈빛. 제 자전거가 여기 있었네요. 제 민트 자전거 어때요? 예쁘죠? 탑승 하고 발을 이렇게 올려주고 출발! 저는 한 손으로도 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발을 이렇게 잘 굴러가고 있고요. 이렇게 손으로 쥐고 있습니다. 한 손은 손잡이, 한 손은 휴대폰, 아니 카메라. 카메라가 휴대폰 아니고. <laughs> 그리고 두 발은 자전거.
저희 엄마가 어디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특종 엄마 찾기. 앞으로 지금 다 카메라를 돌릴 건데 제가 눈이 좋아서 바로 찾을 수도 있거든. 아니 제가 진짜 <laughs> 눈이 좋아가지고 만약에 엄마 찾았다. 어떡하지? 엄마 한 바퀴 돌고 제가 시작 좀 꼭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엄마. 엄마가 하는데 우린 눈 감읍시다. 눈 감은 거 인정됐죠? 실눈 안 떠요. 이렇게 뒤돌아볼게요. 아니 구독자 하동이도 보려면 눈 떠야지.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들어. 엄마, 분명 이쪽에서 거의 가는데 이제 속이려고 저쪽으로 갈 것 같아요. 원래 이쪽으로 가는데 이쪽으로 갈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여기 진짜 신기한 점이 예, 저겁니다. 보셨나요? 쭉 보셨나요? 바로 이 다리입니다. 바로 이 다리예요. 이렇게 하나씩 밟고 갈 수 있는, 조금 위험하지만 밟을 수 있는 판이 있고요. 이렇게 여기 이제는 하나씩 밟을 수 있는 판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길이 있는데 지하판, 네, 지하판이고, 그 다음에 또 이거고요. 그 밑에 지하판이 있는 겁니다, 이번에. 그 다음에 또 지하판 두 갈래가 있는데, 여기는 돌밟기, 여기는 나무젓가락. 나무젓가락. 아, 그럼 본격적으로 엄마 찾아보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요, 자전거를 두고 왔어요. 아, 머리. 아, 머리. 네, 진짜 찾아보겠습니다. 엄마가 한 바퀴를 금방 돌아가지고 제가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엄마가 한 바퀴를 금방 돌거든요. 네, 벌써 한 바퀴 돌고 또 도는 거 아닐까. 먼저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웃긴 아저씨를 봤는데 막 봐봐요. 의자를 막 이렇게 넘어갔다가 이제 다시 원래대로 갔다가 너무 웃겼어요. 히히히 이 정도로. <laughs> 여기 화장실도 있고요. 화장실은 여러분이 잘 찾아보세요. 저기 아까 전에 엄마가 돌았던 데라고 했잖아요. 그쪽으로 쭉 가시면 편의점이 있는데 이게 옆으로 가시면 돼요. 그냥 운동기구도 있고 여기 수도가도 있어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잘 안 될 거예요. 엄마를 빨리 찾아야 할 텐데 엄마가 이쪽으로 한 바퀴 돌아오니까 이쪽으로 가볼까요? 아니에요. 그냥 한 바퀴 도는 게 낫겠어요. 한 바퀴 도는 게 더 빠르잖아요. 여기 운동장인데 엄청 평평해요. 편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어떡해, 돌아가야 돼. 제가 한 바퀴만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길이 있다. 이쪽으로 가볼게요. 엄마 저기 있다. 자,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여기 엄마요. 엄마 보이세요? 약간 너무 멀리 있어서 조금 흐리게 보이는데 어쨌든 있어요. 빨리 가볼게요. 우와! 사라졌어. 엄마 찾았다! 엄마 찾았다. 자, 여러분, 이렇게 엄마를 찾아라 게임 <laughs> 끝났어요. 그럼 안녕해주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